안녕하십니까. 원광대학교 한중관계연구원 조정원 교수입니다. 이번 인문주간 시간에는 그 여러 또 강의들이 있습니다만, 이제 제가 준비한 주제는 중국의 에너지 전환은 왜 어려운가입니다. 이 주제를 택하게 된 건 그 최근 계속 보도가 되고 있는 중국의 또 전력난과도 연계가 되는 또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사실 중국의 전력난과 관련해서 또 석탄 관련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은 사실 석탄이 근본적으로 모자라는 나라는 아닙니다. 석탄 생산량은 이따가도 보시겠지만 작년 기준으로도 세계 최대이고 또 소비량도 세계 최대인데, 그래도 이 석탄화력 발전소들의 그 전력 공급, 공장에 필요한 또 전력 공급이 요 근래 잘 되고 있지 않다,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와 관련된 얘기들 오늘 왜 그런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를 해볼 건데, 결국엔 이 석탄에서 중국은 천연가스로의 또 에너지 전환도 해야 되고, 또 태양광 풍력 중심의 신재생 에너지로의 전환도 지금 같이 병행하는 입장입니다. 우리 같은 경우 사실 석탄화력 발전소의 비중, 우리도 다른 선진국들보다는 많이 높아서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 우리 전력량에서 차, 생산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 정도 뭐 그렇게 나오는데, 중국은 우리보다 더 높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작년에 에너지원별 발전량에서 석탄화력 발전소는 오조 이천팔백억 킬로와트아워, 전체 전력 생산량의 칠십일 점 이 퍼센트 정도가 석탄화력 발전소에서 나왔습니다. 수력발전소가 십육 점 사 퍼센트, 풍력이 오 점 육 퍼센트, 원자력이 사 점 구 퍼센트, 태양광 일 점 구 퍼센트인 걸 감안했을 때 엄청나게 높은 비중입니다. 그래서 이게 확실히 우리나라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석탄 화력 발전이 전력 생산량에서 차지한 비중 사십 퍼센트 정도였고, 원자력은 항상 이십 퍼센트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인데, 중국 같은 경우는 또 원자력이 이 전력 생산량에서 차지한 비중이 사 점 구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전력난이 사실 이 석탄에 대한 의존도도 높지만 또 석탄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원 중에 원자력이 또 중국에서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도 좀 아무래도 영향이 있을 겁니다. 사실 원자력 발전은 중국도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좀 신규 원전 건설을 좀 속도를 그렇게 내지 못했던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영향이 있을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이 석탄을 중국이 이렇게 많이 쓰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보도를 보시다 보면 중국은 해외 석탄을 수입을 한다라는 내용을 쉽게 접하실 겁니다. 왜 그런 상황이 됐는가? 일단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부터 중국의 국내 석탄 공급업자들이 석탄 화력발전소들과 철강업체들에게 이렇게 공급 가격을 저렴하게만 책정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해외에서 더 저렴한 석탄을 석탄화력 발전소들을 운영하는 이 전력업체들과 발전소들, 그리고 이 코크스를 만드는 데 필요한 점결탄을 구해야 되는 철강업체들 중심으로 이제 해외에서의 석탄 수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시진핑이 국가주석으로 일을 하게 되면서 석탄 산업의 구조조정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국내에서의 석탄 생산량이라는 건 사실 뭐 지금도 세계적으로 비-, 다른 나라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엄청 많긴 하지만 사실은 생산량이 예전보다는 아무래도 더 늘어나기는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석탄 산업에 종사하는 인원도 줄어들었고요. 그래서 이 석탄 산업의 그 탄광들의 또 채굴과 생산의 프로세스도 이렇게 자동화가 더 돼야 더 빨리빨리 채굴하고 생산을 할 수 있지만 그런 것도 많이 지연이 됐죠. 그래서 국내 석탄 공급량을 이제 어쩔 수 없이 좀 줄어들게 된 부분이 있는데 그걸 해외 석탄 수입으로 보충을 해왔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 국내 석탄 가격도 다 올라갔고 또 시진핑 지도부는 에너지 소비량을 좀 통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각국이 지금 파리협약 이후에 그 엔디씨라는 그런 개념을 적용하면서 이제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지금의 시진핑 지도부도 에너지 소비량을 좀 관리하는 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게 참 쉽지 않게 된 거죠. 전력 생산량도 이제 좀 전같지 않아진 부분도 있고, 또 석탄화력 발전소들 입장에서는 전기를 많이 만들어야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또 판매하는 데 있어서 가져올 수 있는 이윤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도 그 부분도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전력난이 그렇게 복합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간이 한정돼 있어서 뭐 아주 그렇게 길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일단 이 중국이 어디서 그럼 석탄을 갖고 오고 있는가, 또 어떤 특성이 있는가, 그리고 해외 석탄 수입이 전력 수급에 그렇게 미치는 영향이 엄청 큰 건가, 그래서 석탄에서 천연가스, 신재생 에너지로 그렇게 전환하는 게 중국이 또 왜 어려운가. 사실 어, 기존의 화석연료에서 태양광 풍력 중심의 신재생 에너지로 전환하는 건 다른 선진국들도 쉽지 않긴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중국은 석탄에서 천연가스로 넘어가는 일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그게 왜 어려운지 사회기술 시스템 전환의 관점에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좀 마무리하면서 우리와 중국 간의 이제 이 에너지 문제 관련해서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요 석탄 생산국들의 석탄 생산량을 보시면 이 작년 생산량으로 놓고 봐도 중국은 삼십구억 톤의 생산량입니다. 인도가 칠억 오천칠백만 톤, 미국이 사억 팔천오백만 톤, 호주가 사억 칠천칠백만 톤, 인도네시아가 오억 육천삼백만 톤, 러시아가 사억 톤인 것과 비교해봐도 삼십구억 톤의 생산량이면 뭐 어마어마한 물량입니다. 소비량에 있어서는 작년에 중국이 소비한 석탄의 양이 팔십이억 이천칠백만 톤입니다. 이 소비량 측면에 있어서도 인도의 십칠억 오천사백만 톤, 미국의 구억 이천, 이천만 톤, 일본의 사억 오천칠백만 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삼억 사천팔백만 톤, 러시아의 삼억 이천칠백만 톤과 비교했을 때 또 엄청난 그런 소비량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작년에 중국이 들여온 석탄의, 해외에서 수입한 석탄의 양은 삼억 사백만 톤입니다. 인도의 이억 천팔백만 톤, 일본의 일억 칠천사백만 톤, 우리의 일억, 우리나라의 일억 이천삼백만 톤, 대만의 팔천, 육천삼백만 톤과 비교를 해봐도 좀 많은 양인데, 근데 좀 눈여겨보셔야 될 거는 생산량이 삼십억 톤대였는데 이 삼십팔억대 정도였는데 수입량은 삼억 사백만 톤. 그러니까 전체 생산량과 비교해봐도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이십 년만 놓고 봐도 이 팔 퍼센트가 안 되는 칠 퍼센트대 정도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또 소비량과 비교해봤을 때 팔십이억 대 정도의 작년 소비량에서 이 수입량이 차지하는 비중은 이 절대 사 퍼센트를 넘지 못한다. 그래서 애시당초 해외 석탄 수입 가지고 이 전력 수급이나 뭐 이제 철강업에서 필요한 물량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이 수입이 그렇다고 이 굉장히 그 가장 큰 그런 공급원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건 아니라는 점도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수입은 보조적인 역할입니다. 국내에서 생산하는 물량과 비교해 봤을 때. 근데 이 수입은 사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유연탄을 중심으로 이제 특히 호주에서 또 팔천만 톤이 이제 육박하는 그런 물량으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약간의 굴곡은 있었지만 그렇게 도입을 해왔고, 또 다른 나라들 여기 나와 있는 뭐 몽골이나 어 이제 러시아 같은 예, 접경 국가들에서도 갖고 오는 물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결탄 보시면 이 점결탄을 또 호주에서 계속 꾸준히 많이 갖고 오는, 그래서 많을 때는 이제 삼천만 톤이 넘게 가져올 때도 있었고요. 예, 몽골에서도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게 몽골이고 노란색이 호주인데, 이 몽골에서도 가져오는 물량이 또 이제 삼천만 톤이 넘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연탄은 이제 북한으로부터 수입이 막힌 뒤부터는 이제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는 러시아에서 갖고 오는 물량들이 꾸준하고요. 이 무연탄은 이제 러시아 외에 또, 어, 요 밑에 있는 뭐 다른 나라들에서 갖고 오는 물량도 있습니다만, 사실 원래 무연탄은 북한에서 많이 가져왔었다가 이 유엔의 대북 제재 이후에는 이제 많은 물량을 러시아나 다른 나라로부터 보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국내 석탄 생산량 속도라는 게 이천이십 년 팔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 뭐 플러스였을 때도 있지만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팔월 같이 또 작년 구월 같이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일 때도 있었고, 금년 일월에서 이월은 국내 생산량이 이십오 퍼센트 이제 전년 같은 기간보다 증가한 적도 있었지만 그 뒤로는 영, 영 점 이 퍼센트 감소, 삼월 같은 경우 사월에는 일 점 팔 퍼센트 감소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육, 칠, 팔월 보시면 유월 오 퍼센트 감소, 칠월 삼 점 삼 퍼센트 감소, 팔월에 이제 영 점 팔 퍼센트 증가. 그래서 국내 석탄 생산량 증가 속도가 그렇게 만족스러운 수준은 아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수입량에 있어서도 특히 이천이십일 년 들어와 가지고는 이 석탄의 수입 가격이 오른 것도 영향이 있고, 또 인도네시아에서 갖고 오는 양도 또 좀 아무래도 우기 지역도 있었겠지만 인도네시아도 비가 많이 오면서 좀 최근에 갖고 오기가 여의치 않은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석탄 수입량이 계속 또 늘어나는 흐름도 아니었다. 그래서 자, 그 올해 팔월도 보시면 월간 수입량이 이천팔백오만 톤, 삼천만 톤을 넘지 못했습니다. 올해 일월, 이월에 사천백십삼만 톤과 비교해 봤을 때도 월간 수입량이 이렇게 좀 생각보다 차이가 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로 갖고 오는 나라들이 이 재작년 상반기, 작년, 금년 상반기 비교해봐도 이 모든 석탄의 종류를 다 합쳐서 해보면 인도네시아에서 갖고 오는 물량 항상 많고, 그 다음에 호주. 그러나 호주 같은 경우에 이제 이천이십 년에 양국 관계가 좀 정같지 않아지면서 한동안 수입 금지였다가 최근 들어와서 좀 이제 완화의 가능성이 좀 보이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 몽골, 필리핀, 캐나다, 미국, 남아공, 콜롬비아 이런 데서 또, 또 석탄을 갖고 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넘어가고요. 그래서 이렇게 호주 석탄이 수입 금지되면서 도입량 감소된 게 이제 다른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보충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인도네시아가 우기가 겹치면서 쉽지가 않다. 그리고 접경 국가들인 러시아와 몽골은 철도 수송에 있어서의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석탄 도입량을 아주 크게 늘리기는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또 국내 석탄 가격의 상승의 문제, 작년이 아니라 올해 구월 말에 이 장저우 상품거래소에서의 거래 가격을 보면 톤당 삼백구십삼 점 육이 원까지 이렇게 그 전달보다 칠십오 퍼센트가 오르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들은 제가 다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 전력 사용량 증가의 흐름이 지금 여기 광둥이나 장수, 후베이, 저장같이 이 각 제조업을 비롯한 각종 산업의 활동이 활발한 곳들 중심으로 이제 사용량의 증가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구 년에 일월에서 칠월, 그리고 작년과 올해 일월, 칠월 이렇게 비교한 건데, 이 저장과 광둥, 장수, 후베이 이 이런 지역들이 아무래도 좀 증가가 계속 되는 흐름에 있습니다. 또 동북 지역이 지금 풍력 발전의 비중이 전체 풍력 발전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점점 낮아지고 있지만, 이 공업용 전력 사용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제 올해 이제 일월에서 오월까지 보니까 삼십삼 점 구 퍼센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풍력 발전의 발전량은 그렇게 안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좀 굴곡이 좀 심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날씨의 변화에 이 전력 생산량이 영향을 받고 있고, 또 대량의 전기를, 뭐 태양광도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풍력도 대량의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기에는 석탄 화력과 원자력만큼은 좀 그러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풍력 발전 비중이 높아지는 것도 중국의 동북 지역 같은 경우는 전력난의 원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 기술 시스템의 관점에서 결국엔 이 사회와 기술이 서로 연결돼서 상호작용을 하는 통합 시스템으로 봤을 때 결국에는 이 기술의 그런 발전이라는 것도 이 사회와 연결돼서 봐야 될 부분이 있다. 사회 제도적인 환경과. 근데 이제 이 중국의 에너지 중심의 그런 사회체제와 기술체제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사회기술 시스템을 전환하는 일도 중국도 해야 되는 상황에 있습니다. 원래 이 사회기술 시스템이라는 관점, 어, 네덜란드의 학자들이 이제 도입하고 활용하면서부터 얘기가 되기 시작하는 부분인데, 이제 기존의 석탄 석유에서 이제 천연가스로 넘어가야 되고 또 신재생 에너지로 넘어가야 되는 단계인데, 중국에 있어서는 지금 신재생 에너지만이 기존의 사회기술 레짐을 대체하는 그런 niche로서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천연가스도 사실 또 niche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niche를 형성, 확장시켜서 기존의 시스템을 대체하는 점진적이고 전략적인 그런 접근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게 결코 짧은 시간에 끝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niche라고 되어 있는 것들이 이 기존의 사회 기술 레짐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흐름 과정, 또 이 상층부의 이 환경의 변화와 좀 연결해서 봐야 되는 부분인데 그게 결코 간단치 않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한 점진적 전략적인 접근으로서 중국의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전략적 niche 관리라는 거를 사실상 하고 있다고 보셔야 되는데, 이 정책 지원과 제도 형성, 기대관리, 네트워킹, 이렇게 네 가지의 일들을 중국의 각급 정부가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이 천연가스로 넘어가는 것부터도 좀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 도시가스 공급망도 구축을 해야 되고 농촌 지역도 천연가스 공급망을 구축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걸 진행을 하는 과정이 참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우리 경기도 역할을 하는 허베이성과 그리고 어, 산시 허난, 산둥, 산시 네이멍구 이런 북부 지역들이 또 석탄에서 천연가스로의 난방연료, 공업용연료 이제 특히 난방 쪽을 주로 먼저 대체를 하는 과정에서 가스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공업용 엘엔지 공급 제한, 가정용 난방 엘엔지 공급 중단을 경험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때는 또 중국의 이 서기동수 가스관과 또 연계된 중앙아시아 중국 가스관, 그 주요 공급 국가인 이 터키에서 멀지 않은 투르크메니스탄의 천연가스 공급이 이때쯤에 좀 잠시 중단되기도 하면서 또 국내 천연가스 공급에, 북부 지역의 천연가스 공급에 어려움을 겪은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이 통계를 보시면은 사실 중국의 도시가스 소비량 이 천사억 입방미터, 사용인구 사억 구천만 명, 이 정도도 꽤 큰, 엄청나게 큰 규모긴 합니다만 도시지역의 천연가스 사용률은 아직은 오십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지역별로 보면은 지금 이 도시지역 도시가스 사용률이 육십 퍼센트가 좀 안 되는 데들이 강원도와 전라남도 같이 이제, 어, 농어촌 지역이 좀 어느 정도 있는 지역들 정도인데, 중국은 도시 지역도 지금 전체 평균을 보면 오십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난방 면적은, 어, 이 정도면 꽤 넓게 나오는 편입니다만 중국이 워낙 사이즈가 큰 나라니까 절대 숫자는 항상 높게 나오죠. 예, 한국과 비교를 해봤을 때 한국의 대도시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도시들은 다 구십 퍼센트대입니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남과 강원, 또, 또 제주 같은 도서 지역은 이 가스 보급률이 그렇게 제주는 특히 높지가 않죠. 근데 사실 한국에서도 이 가스관 연결 배관 비용 문제, 또 수요 가구의 밀집도, 그게 어느 정도냐에 따라 도시가스 판매가 좌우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도시가스 보급의 장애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중국도 사실 그런 부분을 또 감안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도 단기간에 끝나기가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 어, 또 우리는 주배관을 또 한국가스공사에서 집 앞까지는 각 지역의 도시가스 사업자들이 하니까 도시가스 사업자들은 세대수가 적고 건설비가 많으면 아무래도 이 설치에 좀 신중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중국도 그런 지금 과정을 또 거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풍력 태양광 중국이 많이 전략적으로 키우고 있는 또 산업이기도 합니다만, 안정적으로 대량의 전기를 공급하는 메인 전원의 역할을 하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석탄화력 발전소의 역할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고, 사실 우리 같은 경우도 석탄 발전의 비중이 왜 사십 점 사 퍼센트까지 나오겠습니까? 또 원자력 발전 비중 이십구 퍼센트, 작년 기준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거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대량의 전기를 각 가정과 사업장에서 안정적으로 쓰려면 이 석탄화력 발전, 원자력 발전이 아무래도 더 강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최근에 여러분들이 보도로 많이 접하는 내용들 중에 이 호주 석탄 수입 금지 그거 하나만으로 중국의 전력난 발생의 원인으로 보시기는 어렵다. 또 해외 석탄 수입량이 지금 발전용 연료탄과 점결탄 이런 유연탄 중심으로 늘어나고 있고, 호주에서 못 돌아왔던 물량은 러시아, 몽골, 인도네시아, 캐나다, 미국, 뭐 콜롬비아 여러 나라에서 수입을 하고 있지만, 앞에 말씀드린 그런 요인들, 해외 석탄 수입 가격, 국내 석탄 공급 가격 이상과 중국의 석탄 산업의 구조조정, 또 석탄 산업의 생산성 저하가 아무래도 영향이 있고, 또 중국이 지금 각 지역별로 에너지 소비량 총량을 통제하는 것도 영향이 있습니다. 또 동북 지역의 풍력 발전, 또 전력난에 대한 효과적 대응에 어려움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전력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석탄 생산량을 대폭 늘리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인 점을 감안해서 아무래도 해외에서 이제 석탄을 수입하는 양을 결국엔 늘리는 선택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에너지 전환은 중국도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하고 중국이 이 에너지 전환의 이런 어려움과 성공 실패 케이스에 대한 공유도 필요하고, 또 태양광 풍력 중심의 신재생에너지 발전소들 어떻게 대량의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공동 연구도 해야 되고, 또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특히 수소 자동차를 중심으로 한 또 수소 경제 인프라 구축, 산업뿐만 아니라 인프라 구축도 같이 해나가야 되는 그런 단계인데, 우리하고 일본이 수소차가 많이 앞서 있고 중국은 또 후발 국가로서 좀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소를 이제 화석연료를 통한 수소 제조에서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가지고 어떻게 수소 제조를 할 건가, 그런 거는 이제 한중일이 다 같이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와 관련된 연구개발 협력도 같이 해볼 수 있는 과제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이제 시월 마지막 주, 십일월 첫 주에 글래스고에서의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에 제출할 이 엔디씨 달성 방안과 관련해서도 어떻게 하는 것이 더 현실적인가, 그와 관련해서 한중 양국이 공동 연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인 이 엔디씨를 이천십팔 년 대비 이십육 점 삼 퍼센트 줄이는 데서 이제 사십 퍼센트 감축으로 상향 조정하는 계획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중국은 이 이천오 년 대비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감축 목표라 어, 우리나라보다는 좀 조금 수월한 목표이긴 한데, 뭐 그렇더라도 이 각 업종 분야별로 어떻게 이 탄소 배출량을 효과적으로 줄이면서 지금 중국에서 보고 있는 이 전력난이나 가스 공급의 어려움을 어떻게 피해갈 수 있는가, 그런 부분도 같이 또 연구하고 협력을 또 해나가야 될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석탄에서 나오는 오염물질들 저감할 수 있는 그런 환경설비 쪽도 지금도 한중 간에 같이 이제 협력하는 분야인데, 그런 환경설비 관련 협력도 또 계속 해나가야 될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좀 쉽게 좀 설명해 드리려고 애를 썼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좀 시간이 유한한 관계로 좀 더 충분하게 말씀을 드리지 못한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가을이 참 짧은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면서 좀 가을, 겨울 계획하신 대로 잘 지내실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